아, 그래도 알아야지. 저거 잠깐만. 애들한테 잠깐 물어볼게.
일단은 내가 저기 정보 좀 확인해보고 다시 전화 줄 테니까 정리해보자고.
승희 형님 오셨습니까, 형님?
알았어 형님.
오케이.
아, 문타가 나왔어. 나 전화하고 있었어. 아, 근데 헬기 이거 어디, 누구 거야 이거?
제 겁니다, 형님.
슈넹 거.
뭔 소리야 이거?
제가 끌고 왔습니다, 형님.
아, 그래요?
형님.
야, 아지트로 같이 가자. 아지트. 나 아지트 차두고 올게. 이 씨발 헬기다.
오!
오호! 오호!
야, 운전 확실하네. 형님,
아, 야.
올라가고 떨어지는 버튼 뭡니까, 형님?
W랑 S.
아, 저 한번 운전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그래요?
왔습니다.
문탁 믿는다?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진짜 확실합니다.
야, 근데 문탁이를 믿는 게 맞냐 이거 동균이 형?
한번 믿어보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진짜 확실합니다, 저.
아, 뭐 헤매부터 지금 모자 쓴 거부터 파일럿 같은데 뭐. 되잖아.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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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아,
그래.
긴장되는 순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 잘한다, 잘한다.
확실합니다, 그냥.
그래, 확실하네.
백구이 파일럿이지 않습니까, 형님?
야, 너 파일럿 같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형님. 저 검은닭입니다, 형님.
그래.
야, 다른 사람들 어디 있어 저거?
밑에서 지금
요 밑에 옷 타고 있습니다, 형님.
아, 그래요?
경제소에서.
예, 형님.
왜 이렇게 와리가리 뭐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아,
야야야야야.
야, 어지럽다.
또 돌아가고 싶습니다, 형님.
야야야. 야, 그 다리 놔둬. 저기 다리 넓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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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넓은데
상륙하겠습니다, 여기.
넓은데 넓은 데다 넓은 데다 넓은 데다 넓은
넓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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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데.
어디 넓은 데가 어딥니까, 형님?
아, 여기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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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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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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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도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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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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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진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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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작해. 야 이봐 야
아, 씨발 못 타가. 아이 씨발 못 타가.
이 개새끼야.
문탁 뭐 했어? 뭐 했는데? 설마 헬기 가져가지고 그 터트린 거 아니지?
<laughs> 문타가 어떻게 해줄까? 문타가 니 어떻게 그 사실대로 말하고 쳐맞을래?
안 됩니다, 형님.
아니면은
저 진짜 죽습니다. 저 진짜 죽습니다. 누가 와가지고 격추시켰다 해주십시오.
아,
선생님, 외부 공격을 받았습니다, 형님.
외부 공격.
누가 우리 외부 공격할 사람이 어디 있다고.
지금 저 뭐야 산 너머에서 파란 하나 쏜 것 같습니다. 헬기가 격추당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아, 문탁이.
죄송합니다.
형님 저 서 있습니까?
여보세요.
니 서 있는데.
여보세요.
아이, 바쁘냐?
안 바쁜데?
선체로 죽었노 진짜.
마지막 인사.
내 의지입니다, 형님.
뭔 마지막 인사요.
안부 전화 돌려야지.
하도 맞아서 이제.
내일은 콘서트 보러 시간 없어.
아, 나 웃기다.
전화할 시간.
네 어딘데? 너도 와서 불멍 때릴래?
아이, 시간 있으면 갈게. 나 지금 풍차야.
서서 살아라.
나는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끝나.
풍차라고?
어.
갈게.
<laughs> 풍차로 온다고?
아.
아이고! 아, 80초 기다려야 돼.
니 여기서 뭐하냐?
<laughs> 너 전화 받고 내려가려다. 그렇게 됐다. 어제 너의 활약을 소문으로 들었어.
아이 뭘 활약까지야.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 대통령이다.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근데 얼굴이 왜 바뀌었냐?
아 왜?
예전이 낫네.
그 말하는 사람 네가 처음이야. <laughs> 어.
<laughs>
어떻게 내가 네 저거 뭐야 맨날 라이브 보고 저거 그래도 나도 그 활력을 찾아가지고 저거 뭐야 일하고 그랬었어.
어.
어 씨발. 어. 다음에 언젠가 또 만나자.
그래. 언제나 만나면 인사하자. 고생했다.
싫어.
아! 뭐 하는 거야, 유치하게!
아이 나 저기 훈훈한 거 저거 힘들어해.
거짓말 하지 마! <laughs> 그럼 왜 보러 온 거야?
그래도 인사는 해야지. 어.
아이고.
인사는 해야지 그래도.
어휴, 모냥 빠지게 정말. 그래, 인사하러 와줘서 고맙다. 와준 거는 네가 처음이네. 가라.
그래 좀
그래.
또 보자.
그래, 또 보자. 잘 지내라. 아, 진짜 뭐해!
있다. 메시지 확인을 해보라고? AP 안 나왔어? 난 <laughs>
여보세요?
안 나왔어 이년아.
안 나왔다고?
안 나왔어.
왜 안 나와?
아 뭔 소리야. 내가 그 나와도 너한테 주겠냐?
아니, 팔아야지!
그러니까 너 팔아도 너한테 팔겠냐고. 너 돈도 없잖아.
왜? 나 돈 많은데?
그럼 돈 좀 써라 좀.
<laughs> 아니, 그니까 팔라고.
없는데 어떻게 팔아요.
아니. <laughs> 아저씨,
아 왜?
바쁜가?
너도 또 오글거리는 말 하려고 그러는 거지?
<laughs> 아니야. 아니, 고맙다고. 그 말이 다야.
아우 너 오글거리는 말 하려고 너 그냥 씨발. 야 나 오늘 저거 니 한 대 안 쥐어박았어. 니 어디야?
나 경찰서인데?
응 뒤졌어. 한 대 쥐어박으러 갈게.
아니, 왜? 아니. 하지 마라, 진짜.
새끼 이거 어딨어? 너 씨발 어딨어? 나 오늘 1큐.
네 얼굴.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나는 잘 안 튀던데.
공부 미친 새끼 안
어이, 김승윤 동지.
린준아 반갑다. 잠깐만.
서서 죽었습니까?
아저씨!
야, 이거 이 김승윤 동지 서서 죽었습니다.
아저씨 성형했어?
아, 뭔 소리야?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출동 나가야
근데 원래 이렇게 안 생겼는데?
아, 원래 이렇게 생겼어. 니 맨날 나 선글라스 낀 모습밖에 못 봤잖아.
원래 이렇게 생겼어?
어. 내가 말했지, 내가 저거 봉누도에 몇 없는 저거 얼짱이라고.
이상해. 아저씨 아니야. 내가 알던 아저씨가 아닌데? 아저씨.
아, 왜?
나 아직 말 안 끝났어 근데.
곧 세상에 끝나 좀 <laughs> 말을 다.
아저씨.
아, 내일 하라고. 네 얼굴. 아우, 우글거리 왜 그런 말을 해?
고마웠다고. 아저씨 덕분에 건축할 수 있었어.
그건 맞지.
어, 그거 고마웠다고.
야, 그래도 나도 그 덕분에 안 심심했다.
아, 뭐, 난 뭐 장난감이요?
아우 씨발, 이거 왜 총이 안 들어져. 지금 죽여버리려고 했는데.
아, 그래? 내가 대신.
아, 아니요. 자, 세상이 끝나, 세상이 끝나, 그만. 세상이 끝. 어? 아, 씨발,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아, 씨발, 뭐야 이게? 어디야, 나와! 씨발, 어디서 보고 있는 거야? 이 쌍놈의 새끼 이거 어딨어?
혼잣말하고 있노.
<laughs> 아니 아니 다시 이거 좀 봐. 아니, 경찰청장한테 연락이 왔어. 나의 빨간 약을 알고 있대. 그러면서 이 사진을 갖다 보내본 거야 이거. 씨발, 이거 나라가 지금 우리를 지금 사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승윤이 햄스터였어? 승윤이가 햄스터였단 말이가. 거짓말이다. 승윤이는 사람이다.
아니, 뭔 소리야.
승윤이는
지금까지
저 그냥 그 인형이야, 인형. 응.
내가 지금까지
본인이 furry여서 그랬던 거가.
아, 우리는 저 furry랑 대화하고 있었던 거다.
내가 furry한테 지금까지 행님이라고 한 거가.
문타가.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다.
이제 씨 맞고 날라가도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네.
예, 형님. 익숙합니다, 형님.
보듬아, 니도 휴대폰 열어봐라.
왜?
나 뭔가 받았다.
응.
보듬아, 우리 넘버 3가 furry라면 믿겠나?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이게 누굽니까?
니는 여태까지 햄스터랑 친구를 한 거다.
승행이.
아니 거짓말.
아이, 나 뭔 소리야.
이 조그만 햄스터 저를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죄송합니다 형님.
저거 그 햄스터 저 자식 저거 이거 누구 손톱 먹어갖고 이렇게 아담으로 변신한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라따뚜이 아닙니까 형님? 라따뚜이.
야, 내 진짜 무서운 사진 받았다.
뭐?
청장한테 진짜 무서운 사진 받았다. 커플 사진이라고 나한테 보내줬. 진짜 무서워. 나 붙은 것 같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뭘 축하?
아,
축하드립니다.
탄다 탄다.
내 무섭다. 내 무섭다.
안녕하세요.
아이나 왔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고.
미안합니다.
아 괜찮아.
해보는 근데 왜 죽어있냐?
보듬 언니랑 문탄 씨 결혼해요?
어, 결혼한대.
보듬 언니 힘내요.
왜 이나야?
어?
날 걱정해줘야지.
해부야.
자, 결혼식 시작하자.
나 왔.
결혼식 축하합니까?
자, 여기는 우리 롤링페이퍼 하는 곳이니까 우리 여기를 결혼식장으로 하자.
네.
자, 여기 나머지는 양옆에 사이드에 서주고, 오늘의 신랑 저그 저그 문탁이랑 보듬이 뒤로 가.
신부 측 신랑 측 나눠서
어?
네,
아,
여기가 신부 측이겠지?
그러네. 쟤 왜 저렇게 생겼냐?
빰빰빰.
보듬이 불쌍해서 어떡해.
보듬 언니.
불쌍해서 어떡해.
힘들면 언제든지 얘기해.
자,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청년그룹 가족 여러분, 그리고 상상 속의 친구 여러분. 오늘 이렇게 뜻깊은 날 두 사람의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된 김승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보석 털고 은행 터는 건 익숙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맡는 건 처음이라 긴장이 너무나도 되는데요. 그래도 우리 사랑스러운 신랑 고문탁 씨와 신부 강보듬 씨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거죠?
고문탁이 사랑스러운 거지?
자, 그럼 결혼식 첫 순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중 한 사람 신랑 고문탁 씨가 입장할 텐데요. 뽀로로라는 별명답게 밝고 유쾌한 신랑이지만 오늘만큼은 누구보다 진지하고 멋진 모습으로 등장할 겁니다. 여러분, 신랑의 멋진 입장을 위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
잘생겼다. 자치네. 예. 고맙습니다.
와, 다리 길다.
키 작다.
너무 굴하잖아.
우리 신랑 청년그룹의 활력소답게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인데요. 오늘만큼은 뽀로로가 아닌 멋진 남자 고문탁 씨입니다. 자, 이제 신부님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우리 신부 강보듬 씨는 따뜻한 마음과 아름다운 미소로 모두를 감동시킨 분인데요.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 강보듬 씨가 드레스를 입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박수와 함께 한번 모시겠습니다. 신부님 입장해주세요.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아름답네요. 신부님은 등장만으로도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 같습니다. 자, 신랑 고문탁, 신부 강보듬은 이 자리에서 서로를 평생토록 사랑하는 것을 이 자리에서 선서합니다. 2024년 12월 16일 봉봉누리 특별자치도 고문탁 강보듬. 자, 다음은 특별한 순서입니다. 신랑 신부를 위해 준비한 축가가 있나요, 우리?
저희 막내가 노래 잘 부르지 말입니다.
야?
막내가 누구예요?
막내 우리 문탁이 아니요?
막내가 아니라 넘버포.
저요? 아, 이나
이나 노래 잘 부르지.
야, 그래, 저 이나야. 저 간단하게 1절만이라도 좀 해줘라.
어? 해줄 수 있지?
뭔 노래 해야지?
아무거나 그냥 사랑 노래 아무거나.
사랑 노래?
어.
결혼 축하합니다. 이 사랑이 마치 널 처음 봤을 때 흘러나던
아, 씨발, 존나 잘 불러.
널 가두고 싶은 나의 마음은 5월의 붉은 장미.
와. 찢었다, 찢었어.
진짜 너무 좋다.
야.
진짜 좋다.
와, 노래 너무 좋다.
와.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최고.
진짜 좋다.
이제 우리 그거 해야겠지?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좋습니다.
결혼식의 마무리는
아, 잠깐만.
그치.
설마.
자, 자, 여러분들 오늘 두 사람의 결혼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나요?
자, 신랑 신부가 아, 편지겠습니까?
편지 있습니다. 저 신랑 편지. 네, 짧은 편지 있습니다.
오.
편지?
부족한 글 솜씨지만 제가 하나 읽겠습니다.
재밌겠다.
좋아요.
뭔데?
처음 광산에서 봤을 땐 저는 그저 미친년인 줄 알았던 그녀에게 제가 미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부터 곡괭이로 머리를 내리찍던 엽기적인 그녀가 어느덧 제 마음에 자리 잡아 사랑이란 감정이 싹 트고 있었고 그녀와 함께했던 모든 시간들이 행복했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저에게 꽃이 되어 봄을 만들어 주었고 제 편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당신에게 봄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저와 영원한 봄을 만들어주세요. 이상입니다.
진짜.
너 왜 이렇게
짧은 편지.
진짜 반했나 본데.
신랑 고문탁군의 멋진 편지 함께 잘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두 사람의 결혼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진짜 축제는 이제부터죠. 신랑 신부가 이 앞에서 우리 하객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는 걸로 뽀뽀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나 그거.
문탁이 할 줄 알아. 문탁이 할 줄 알 거야.
문탁이가 할 줄 안다고?
아, 쑥스럽네. 쑥스럽네.
보드마, 너 채팅 치고 있어.
예!
가만있어.
내가 키가 작아서 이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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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하지 마. 기다려, 기다려.
안 좋다.
이나야, 너 마이크 켰니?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신랑 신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고맙습니다.
자, 진행을 하면은 저희 3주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요, 다들 우리 청년그룹.
네, 선생님.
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이제 속에 있던 얘기도 하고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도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 좀 나누는 시간 저희 가지도록 할게요. 예, 순서는 복자 누님부터 해가지고 예, 위쪽부터 번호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죠.
네, 교관님.
예.
네.
아, 나 조금
일단 다들 울 것 같아. 어떡하지?
벌써?
야, 울어?
사실 난 이미
진짜 울 것 같아. 아니, 다들 그 부족한 보스였는데 따라줘서 고맙고.
아니 여기
아니 말할 때 울지 몰랐어. 아니 근데 아무튼 고맙고 다들 챙겨줘서 고맙고 잘 따라줘서 고맙고 모여줘서 고맙고 재밌었습니다요. 그리고 넘버 3가 누구냐?
승윤.
아우 감사합니다 노남.
그리고
승윤이요.
승윤이도 이제 어디 갈 때마다 옆에서 잘 보좌해주고 도와주고 해가지고 고맙다. 진짜 너 없었으면 어려웠을 상황 진짜 많았을 텐데 아무튼 잘 도와줘서 고맙다. 항상 찾아줘서 고마워.
제가 더 감사합니다 노남.
문타가
예, 형님.
넌 없어 임마.
기대 중이었습니다.
자꾸 이상하게 막 안 우는 척하면서 소리내요.
문타가 넌 없어 임마. 넌
왜 없습니까 형님?
운다.
청룡에서 너 진짜 중요한 역할이었나. 네가 우리 항상 웃기게 해주고 또 웃고쇼 해줘서 진짜 고맙다.
알고 있습니다.
잊지 못 알고 있다고?
아닙니다.
너 없어 임마.
죄송합니다.
다들 나 진짜 고마워요. 잊지 못할 거예요.
우리도 고마워요 누님.
저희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읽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아, 고맙습니다.
다들 잘 지내세요.
고마워요.
넘버 3.
아, 예, 하겠습니다. 자, 증복자 누님, 노냄, 제가 노냄을 처음 만난 날부터 지금까지 누님은 항상 저에게 너무나도 큰 존재였습니다. 누님이 계셨기에 제가 여기서 버틸 수 있었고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누님을 모시게 된 건 단순한 일이 아니라 저의 운명이자 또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누님한테 폐를 끼치기도 했고 부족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너무나 죄송한 마음이 크지만 그래도 끝까지 믿어주신 노냄 덕분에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평생 노냄을 모시고 따라보겠습니다. 저의 존재 이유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다.
너는 나한테 저기 청룡의 한 명의 멤버가 아니라 내가 항상 같이 하고 싶은 나의 동생이다. 나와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야, 그리고 문타가
예.
너는 씨발 그 정말 너는 어떻게 미워할 수가 없는 사람이다. 저 때로는 엉뚱한 행동으로 저 우리를 당황하기도 했지만 그 속에서 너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는 모두 우리 청룡 사람들한테 큰 위로와 웃음을 주었다고 생각해. 너는 우리 청룡의 활력소이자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다. 봉누도 대표 뽀로라는 별명이 너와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는 모른다. 너의 그 순수한 매력 그리고 사랑스러움 덕분에 우리는 힘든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계속 할 수 있었어. 정말 고맙고 소중한 우리 문탁이 언제나 응원할게.
고맙습니다.
자, 청룡 여러분들, 저한테는 솔직히 단순한 저기 추억을 넘어서 이렇게 인생에서 가장 좀 빛날 수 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함께 웃고 같이 싸우면서 온 날들은 저한테 잊지 못할 보물이 된 것 같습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또 빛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행복했고요. 덕분에 정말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제 문탁이 남았다.
야,
저는 근데 롤링페이퍼는 안 적었고 차가운 편지와 따뜻한 편지가 하나 있습니다. 아까 저 혼자 읽어가지고 여러분들은 못 들었을 텐데 제가 따뜻한 편지는 또 안 적는데 아까 적었던 거 저희 시청자분들은 봤는데 읽겠습니다. 2024년 12월 15일 내 꿈은 파일럿. 헬기를 운전했다. 내 옆에 동균이 승윤이가 타길래 힘차게 바닥으로 쳐박았다. 헬기 4대를 해먹어서 너무 행복한 하루였다. 보듬이가 펫 조각을 구한다고 했다. 2개를 준다고 여봉봉을 불러달라고 했다. 웬걸? 이걸 진짜 불러준다. 나는 펫 조각이 없는데 멍청한 년. 보듬이한테 미안해서 펫 조각 전재산 털어 3개를 사줬다. 내가 들고 와서 지가 구해준 척을 한다. 인연은 아직도 지가 왜 마음의 편지에 적히는지 모른다. 아, 그리고 제 봉누도 마지막 따뜻한 편지입니다. 3주간의 짧지만 길었던 꿈을 꿨다. 가진 것 없던 내가 아주 특별한 보석을 만났다. 처음엔 투박하기만 한 줄 알았던 원석들이 각자의 스토리를 써내려가며 누군가에게는 웃음을, 또 다른 이들에게는 감동을.
뭐야?
과정은 모두 다르지만 가공을 거쳐 빛나는 추억을 가져간다. 항상 장난스럽고 미운 짓만 골라했던 나 또한 누군가에게는 특별하지 않았을까. 따뜻한 이들이 있어 지금의 내가 있었고 지금의 나를 이 자리에 있게 만들어준 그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전하며 고문탁의 꿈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잘 쓰냐?
야, 문타가 넌
너무 잘 썼네.
너무 잘 썼다.
뭐야, 깜짝 놀랐네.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예, 재밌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그리고 즐거웠어요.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내일 은행 털러 가자. 가자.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야, 저 내일도 인질 잡아와. 자, 아무튼 저희 청룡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고생했어.
저희 잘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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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예.
진짜.
잘했지.
다들 고생했지.
예.
네, 너무 고생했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만납시다.
다들
자, 그러면 자, 상황 종료.
고맙습니다.
한다면 뭐든지 다 가져봐. Be here 살아있어 my prove it now. Goodbye 과거에 나는 이제 안녕. I'm ready to go higher.
그저 달콤한 거짓말로 날 속박하려 하지는 마. 오만하기 짝이 없는 내게 박아 넣어줄게 bullet. 도망칠 곳은 없어, 도망칠 곳도 없어. Yellow, yellow 단 한 번뿐이야. 두려움에 떠는 날 과감히 벗어던져. Yellow, yellow 위기는 오직 기회로. Living fast, take a shot, bang, bang, bang. RP the game's over, no more credit, show more on your game. Living fast, take a shot, bang, bang, bang. RPP sign 내가 다 이기지, I'm the real deal, I'm real still. 모든 걸 훔쳐 멋대로 같이 how you feel. 배 앞을 거지 멋대로 살아 have no break. 일어서 어서 이대로 날 막을 순 없어. 이곳에 불타윈 씹어삼켜버릴래. Let's count down for a world we never seen before. 태어나 처음 맛본 짜릿한 기분을 가득 채워줄 테니 Let's count down for a fate I never seen before. 나를 대신할 순 없어, 'cause I'm inevitable.
고마워.
가보겠습니다.
안녕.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내일은 뭐하고 놀까? <laughs> 씨발, 안 울고 싶었는데. 아.